안녕하세요, 쁘띠거니입니다. 오늘은 남자 향수편을 해보려고 해요. 크리드 제품이에요. 어벤투스라고 해요. 남편이 취향이라서 샀다기보다 유명세에 사봤대요. 약간 알마니 정장 그런 느낌이라 했어요. 되게 마초스럽고 남성스러운 느낌? 남편 말로 하자면 마피아의 향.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산뜻하고 기분 좋은 향이거든요. 아빠가 씻고 나온 향 같은 느낌의 알싸한 매운 향이랑 시원한 향이 동시에 나가지고 겨울에도 시원하고 여름에도 시원해서 사계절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30대부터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별 3개. 케이스가 되게 반짝반짝 화려하죠. 크리드 밀레지움 임페리얼이에요. 요트 위에서 즐기는 바다가 컨셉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제 맡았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남자 향이라고 하기엔 좀 파우더리한 느낌? 약간 그 짠 냄새도 있고 파우더리한 냄새도 있어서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만약에 이게 취향이어서 쓴다고 하면 이것도 30대 이상 쓰는 걸 추천드려요. 이것도 사계절 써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별 하나. 바이레도 엘리베이터 뮤직입니다. 오프화이트 콜라보라 그래가지고 약간 영업돼서 샀거든요, 남편이. 이게 케이스가 되게 예뻐서 샀는데 향은 영 꽃향이 많이 나고 중성적이긴 한 것 같은데 약간 촉촉한 느낌의 플로럴 머스크에다가 시원한 나무향이 섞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쓴다고 하면 이거는 연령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사계절 쓰려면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제 취향은 아니어서 별 2개. 모하비고스트. 이것도 바이레도 제품이에요. 근데 이것도 되게 중성적인 향이고 자메이칸 raspberry의 신선한 향, sandalwood, 그리고 목련 향이래요. 바이레도 제품이 대체적으로 다 저희 부부의 취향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블랑시? 그거 엄청 유명한 건데 그것도 샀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멀미가 나서 못 쓰겠더라고요. 장점을 말하자면 바이레도는 계절이랑 연령대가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별 하나. 조말론입니다. 블랙베리 앤 베이예요. 약간 커플 향수로 유명하더라고요. 약간 달달한 향이 나요. 달콤해요. 베리류의 달달한 느낌과 약간 시원 상쾌함이 있어가지고 블랙베리 향에서 약간 잔향은 우드로 바뀌는 느낌? 더운 여름 빼고는 그냥 사계절 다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20대 추천드리고 사계절용입니다. 별 3개 드릴게요. 조말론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다 코오롱이어가지고 지속력이 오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건 아쉽지만 그래도 좋으니까. 오드 앤 베르가못이라는 건데 이게 진짜 좋아요. 남자 향으로. 약간 조말론이 다 중성으로 나온 것 같긴 한데 제가 생각한 30대 남성의 향? Intense 라인인데 이게 진귀한 향료가 들어간대요. 그래서 약간 더 고급스러운 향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젠틀하고 지적인 남성의 느낌이에요. 사계절 사용해도 되고 30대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남성의 향이어서 별 5개입니다. 펜할리곤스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마카오에 여행 갔을 때 샀거든요. 이게 일단은 사슴뿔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남편이. 근데 냄새를 맡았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우디 향이랑 럼 향이 섞인 거여가지고 되게 중후한 냄새가 나요. 30대 이상, 40대 그 이상도 뿌려도 될 것 같고, 이 펜할리곤스가 그 영국 귀족들이 사용하는 브랜드로 유명하더라고요. 사계절 다 사용해도 될 것 같고, 이게 근데 아쉬운 점은 얘도 지속력이 좀 약해가지고 별 4개. 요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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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펜할리곤스의 앤디미온이라는 이름인데 이게 달이 있어요. 그림 보면. 그래서 낮보다는 밤에 어울리는 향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보그지에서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에게 원하는 향 1위래요. 근데 저도 진짜 너무 좋아요. 깨끗하고 상큼하고 끝향은 조금 달콤한데 이것도 사계절 사용해도 될 것 같고 너무 연령대가 있는 것보다 20, 30대로 할게요. 20, 30대에 어울릴 것 같은 느낌? 향이 너무 좋아서 별 5개. 샤넬 알뤼르 옴므예요. 약간 활기찬 남성의 향이에요. 격식 없이 뿌리기 좋고 약간 캐주얼한 향수여서 추리닝에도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엄청 활기차고 발랄한 남성분에게 어울릴 것 같은 향이에요. 시트러스, 우디, 꽃향, 톡 쏘는 시원한 음료의 느낌이 있어요. 그런 청량한 느낌? 젊은 사람부터 10대, 20대 막 이렇게 뿌려도 될 것 같은? 사계절 써도 되고 뭐 여름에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더운데 이런 톡 쏘는 청량한 음료의 냄새가 나니까. 별 4개. 톰포드입니다. 네롤리 포르토피노. 그 지중해 느낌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그 지중해의 엄청 이런 색깔의 바다에서 린넨 셔츠를 입고 요트를 타고 있을 것 같은 느낌? 상쾌하면서 따뜻하고 잔향은 약간 꽃이랑 비누의 느낌이 있어요. 너무 습하지 않은 여름까지만 쓰고 그러면 3계절로 하죠. 20대 이상 추천드리고 연령대가 있어도 세련된 느낌으로 어울릴 것 같아요. 요거 진짜 냄새 엄청 좋아요. 별 4개. 앤아더스토리즈 하바나 블루스예요. 중성적이고 엄청 시원한 냄새거든요. 지속력이 뚜알렛인데도 엄청 좋아가지고 저녁까지도 향수 뿌린 걸 알더라고요. 20대부터 30대까지 사계절 다 어울릴 것 같아요. 별 4개. 제 별 5개 향수 2가지 추천드려요. 다음에 또 봐요.